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찾아오신 여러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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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자, 오늘 날짜는요, 8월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되느냐? 8월 5일, August 5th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재밌는 명언들 준비되어 있고 내용상으로도 약간 뭐랄까, 약간 비유적인 표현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재밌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명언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갈게요. Why, 왜 be influenced, 영향을 받습니까? 왜 영향을 받습니까? By a person, 사람한테, 사람들에게 왜 사람에게 왜 영향을 받습니까? When 뭐뭐 할 때 you already are one. 당신이 이미 존재와 상태가 a one. 뭐요? 당신의 존재와 상태가 one, 뭐 person이에요, person. 당신이 이미 사람인데, 당신도 이미 그런 한 사람인데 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습니까? 당신도 사람인데 왜 그렇게 영향을 받습니까? 뭐예요? 약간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대로 하세요. 약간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네요. 그죠? 누굽니까? Martin Mull이라는 미국의 영화 배우가 한 말입니다. 당신도 사람인데, 당신도 그 한 사람인데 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습니까? 라는 내용이고요. 오늘도 해설문도 한번 네, 같이 가볼게요. 사실 이런 메시지들 앞에서 좀 나왔었는데 오늘도 약간 비슷한 방식의 메시지예요. There aren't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다. 그죠? There aren't many things. 근데 여기서 끝나버리면 이상하죠. 그냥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다 하면 뭐예요? 뭐 이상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기까지 읽으면 there aren't many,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다라고 하면 당연히 느낌이 어때야 돼요? 그럼 어떤 many things인지 당연히 나와야겠죠. 어떤 many things냐면요. Harder than going against, 나오네요. Hard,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어떤 거 than going against. 가는데 어때요? Against, 반대로 가요. Than crowd, against the crowd. Crowd 뭡니까? 대중, 무리. 대중과 반대로, 대중들이 이렇게 가는데 다 이렇게 오는데 나는 이렇게 반대로 가. 이렇게 going against 한 그것보다 어려운 것은 없어요. 그죠? 근데 하이픈 주면서 이게 또 어떤 얘기냐 하면은 같은 얘기 한 번 더 해요. Than, 여기 than, 여기 than, 여기 than 똑같이 than이에요. Than 어떤 거니까 going against the crowd랑 똑같은 건데 swimming, 그러니까 수영해요. 수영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Against 또 마찬가지로 against 거슬러서 수영을 해요. The current, 뭐 current는 뭐예요? 어떤 물류, 물류 흐르는 흐름, 그죠? 흐름을 거슬려서 수영해요. 근데 어떤 흐름이에요? 어떤 흐름? 본질은 흐름은 흐름인데 어떤 흐름? 본질은 current of peer pressure. 뭐예요? Peer pressure? 그쵸. 동료 간의 압력이랬잖아요. 뭡니까? 동료로부터 받는 압력. 앞에서 한 두세 번 나왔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두 똑같이 할 때 나도 왠지 해야만 될 것만 같은 어떤 그런 것들, 그걸 peer pressure라고 하죠. 근데 그런 peer pressure에 어때요? 흐름에 반대해서 수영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또 그 사람들과 무리들과 반대로 가는 것은, 그쵸? 그것보다 더 어려운 거, harder한 것은 없습니다. 그죠? There aren't many things harder than going against the crowd Than 하이픈 주면서 똑같은 말인데 than swimming against the current of peer pressure 라고 네, 예, 여기까지 나왔네요. 문장이 조금 길어요. 근데 어쨌든 뭡니까? 다른 사람들, 어떤 무리들이 가는 것, 무리들이 가는 것을 거슬러서 뭔가를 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러면서 나갑니다. Sometimes, 때때로는요. It's almost impossible. 거의 불가능해요. 때때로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럼 뭐가 거의 불가능해요? 당연히 뒤에 자연스럽게 나오죠. To be 이렇게 되는 것, 존재와 상태가 되는 것, your own person, 당신 스스로의 person, 당신 스스로의 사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되는 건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또 think, 같이 to에 연결된 겁니다. Think, 생각하는 것, your own thoughts. 당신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예, 어려워요. 그러니까 당신 스스로가 되고 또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라고 또 나오면서 네, 넘어가기 전에 이거 늘 말하는 그거죠. 그죠? 뭐 it, to, 가주어, 진주어. 근데 사실 읽을 때 어떻게 된다? 좌로부터 우로 한 번에 이해해야 된다. 이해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뭐 it's almost impossible 나올 때 이거 없어도 나올 때 거의 불가능합니다. 라고 할 때 바로 머릿속에 뭐가 불가능하다는 거지라고 궁금해하면서 동시에 아, 당연히 따라 나오겠지라고 네, 그러면서 탁 탁 탁 탁 조립해 나가면 돼요. 다 읽고 나서 가주어니 진주어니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냥 읽으면서 읽는 순간순간 바로바로 바로바로 소리내서 내 뱉는 순간순간 바로바로 바로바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 그 되고 계시나요? 아, 좋습니다. 자, 어쨌든 계속 가볼게요. But 그렇지만 if you, 당신인 말이에요. want to be treated. 원해요. Be treated. Treated, treat 하면 뭡니까? 대우하는 거고. 근데 treated, be treated니까 대우를 받는 거죠. 대우를 받고 싶어요. As a fully grown up. 완전히 grown up, grown up 뭡니까? 완전히 자라난 거죠. 완전한 성인으로서, 어떤 완전한 성인, 어떤 완전한 독립된 인격체로서 be treated, 어떤 대우를 받기 원한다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You must be capable. Capable 해야 됩니다. 뭐뭐 할 능력이 있는 이름이죠. Capable, capable 해야 됩니다. 어떻게 capable? 본질은 뭐예요? 본질은 capable, capable한데 어떤 본질? Of thinking and acting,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For yourself. 스스로를 위해서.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생각에 맞게 thinking 그리고 acting 할 수 있는 어떤 할 수 있어야 네, 됩니다. 당신이 정말 완전한 성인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렇게 treated 되기 원한다면은 이렇게 스스로에게 생각하고 acting할 수 있는 능력이 capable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Try it. 한번 시도해 보세요. For a day. A day 하루 동안, 오늘 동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see 보세요. What it's like. 그게 어떨지를 한번 보세요. 오늘 정말 다른 사람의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하더라도 내 생각대로 한번 네, 해보시고 그게 네, 기준과 어떻게 다른지 그게 어떤지를 what it's like 그게 어떤지를 한번 네, 보십시오 라고 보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짐도 같은 맥락이에요. 그냥 today, 오늘 저는요, I'll think and act. 나는 생각하고 행동할 겁니다. For myself. 나 스스로를 위해서, 나 스스로를 위해서 한번 생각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라고 나왔고요. 늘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도 사실 앞에서 몇 번 나왔던 것들과 같은 맥락인데 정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가는 거에 휩쓸리지 말고 한번 스스로 생각도 하고 스스로 행동을 딱딱딱 하는 어떤 정말 자립형 인간이 한번 돼보라, 이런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떻습니까? 나는 정말 그렇고 있진 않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휩쓸려 가지 않나. 영어 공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토익하는 분들 대부분 보면요, 왜 토익 공부하세요 물어보면은 물론 토익 점수가 필요하신 분들, 뭐 취업하려고 하시는 분들 물론 있지만 대부분은 어때요? 다른 사람들이 다 토익 공부하니까 나도 해야 되는 것만 같아서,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소한 부분들도 혹시 그런 것들이 있지 않느냐, 영어 공부에서 그런 것들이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네, 생각만 하지 마시고 어떻게 실제로 내 소리내서 읽어보시면서 그런 생각도 해보시면서 한번 마무리 해보시면은 네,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